위오 뿌디철게임이 닷. 자, 오늘 할 거는, 자, 이거 드래곤부터 있잖아. 삼승 이 패이긴 한데, 그 전에 어, 원래 육 승 해가지고 이 패를 얻는 게 했는데 무료 마상에서 어차피 인드를 했기 때문에 삼 패를 해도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목표가 이거였기 때문에. 아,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원래 인드가 어, 간다 했잖아요. 뭐 안 가도 돼. 괜찮아, 괜찮아. 야, 마상이 그때 확률 따지면 마상이 진짜 잘 나오네. 그때 그때 그 도전자 일 처음 달성했을 때 마법상자 열쇠 얼법 나, 나와가지고 사렘 만든 어, 만들 뻔 했는데 그냥 스파키랑 교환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할 덱은 또 드래곤 덱. 박수. 자, 바로 시작합니다. 세팅! 짠! 자, 세팅은 다 됐고 바로 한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. 자.
누구 먼저 부숴요?
아, 그게 아니라 실전이야, 아예. 이거 드래곤 덱이잖아. 어, 실전이야, 그냥 처음부터.
오케이. 시작할까?
어, 내봐.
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요거 먼저 내시고,
아이고. 좀 위험한데.
배트맨 내시고, 바바리안 내시고, 드래곤 내시고, 그리고
잠깐만. 야, 잠깐만, 망했다. 야.
와, 뭐냐? 이거 뭐냐? 와, 뭐냐? 왜 이러냐? 단체 공격은 뭐냐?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아, 뭐야?
임페리얼 드래곤이 쓰리 크라운 했어. 자, 첫 번째 판은 저희 깔끔 쓰고 사냥도전 에서 해보죠. 사냥도전에서 진정한 드래곤 덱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야? 야!
네?
빨리.
아, 시작해?
응.
오케이, 기다려봐. 나 덱 좀 바꿔주고.
안 좋아, 그 덱?
어?
그 덱 안 좋아?
음, 모르겠어. 좋은지 안 좋은지. 일단 시작할게.
바로 깨야지.
바로 끝나고.
바셋.
바로 끝나네.
오케이. 야, 쌍, 쌍베드.
어, 이거 안 통하지네?
거기다가 베이비 드래곤 한 개 더.
죄송합니다. 알겠습니다. 아, 이거 어떡하지?
이거 비장의 무기.
저는 이번에
드래곤 덱에 비장의 무기 있는데 진정한 드래곤이야. 어?
그래?
비장의 무기니까 이거 안 꺼내야겠다. <laughs> 전설이야.
전설?
어.
전설? 아, 그래 너무하다.
아직 비장의 무기 안 꺼냈어. 너 어려워할까봐.
아, 그래 너무하다. 그렇게 하니까.
왜?
난 그렇게 나한테 내는 건 좀 너무하지 않냐?
너 전설 한 개, 한 개도 없어?
아직 한 개도 없어.
아, 그러고 보니 좀.
길막.
야, 뭐해.
깨시, 깨시, 깨시. 아.
오케이, 제거.
안녕.
짤이야.
아, 왜 하필. 아, 너무 많이 낸다.
오케이, 드래곤들 간다. 드래곤들.
야, 너무 많이 낸다. 야, 이건 초보들한테 너무했다. 근데.
그리고 비장의 무기.
야, 이건 초보들한테 너무했다. 좀 많이 낸다.
또 비장의 무기 한 번 더.
아, 아, 나 그냥 플래시백 접을 거야.
자, 가고 있습니다.
어차피 맨날 똑같은 아론이 주는데. 맨날 똑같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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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래곤덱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